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자, 해당 영상은 이제 좀 오늘도 엄청 반도체 섹터가 계속 좋았어요. 좀 상당히 강한 그 수급 동반해가지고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반도체 관련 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최소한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꼭 지켜봐야 되는 그런 종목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반도체는 당연히 삼전이랑 하이닉스 이 투탑 큰 형님들을 좀 빼놓고 보면 안 되죠. 이 형님들은 무조건 보셔야 돼요. 다른 거는 뭐 제끼더라도 기본적으로 당연한 거 아니야? 싶겠지만 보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 생각을 해둬야 되는 게, 지금 반도체가 힘이 좋은 이유가 뭘까요? 뭐 몇 가지 이유야 뭐 다 갖다 붙이면 붙일 수 있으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뭐 지수랑 연동하는 게 있겠죠. 즉 지수를 돌려주는데 조금은 이제 수급 들어가는 섹터, 그리고 수급 연동 섹터. 그래서 지수를 좀 돌려주는데 당연히 이제 코스피는 반도체, 코스닥은 이제 2차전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 지수를 돌리는데 뭐 반도체는 우리나라에서 당연히 빠질 수는 없습니다. 당연하게도 삼성전자라는 아주 핵심적인 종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지수를 돌리는 데는 같이 엮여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이제 조금은 더 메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반도체주들이 결국 상승을 하는 이유가, 반도체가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씩은 좀 생각을 해 둡시다. 내세우는 내용들은 뭐 결국에는 다 그 큰 줄기에서는 엮여 있는데, 반도체가 상승하는 이유는 좀 그거죠. 저점, 매출 이런 거에 대해서 최저점을 찍고 turnaround, 이것보다 더 나쁠 수는 없다. 이 정도면 진짜 밑바닥 찍었다. 그래서 돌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최저점을 찍고 turnaround 플러스, 자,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가 잘 나가는, 엔비디아가 잘 나가는 이유, 엔비디아가 잘 나가는 이유가 지금 반도체가 잘 나가는 이유인 겁니다. 이 부분도 있고, 최저점을 찍고 turnaround를 하는 부분도 있고, 반도체라는 업종 자체에서 엔비디아가 잘 나가는 이유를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엔비디아가 잘 나가는 이유가 지금 뭐였죠? 저번 분기도 그렇고 이번 분기도 좀 호실적을 기대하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엔비디아가. 그리고 그 이유가, 잘 팔리는 이유가 바로 AI의 반도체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요거 때문에 반도체 수요에 대해서 계속 어필이 되는 거고, 막 그런 뉴스들도 있었죠. 뭐 사우디에서 엔비디아 관련 AI 반도체 뭐 얼마치 구매 이런 뉴스들. 결국 엔비디아가 지금 쭉쭉쭉 치고 나갔던 이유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그냥 엔비디아 게 막 잘 팔렸다 이게 아니라 잘 팔린 엔비디아 게 잘 팔리는데 수요가 엄청 증가를 했는데, 수요가 증가한 이유가 지금 미래 기술 중에 하나인 뭐 시대를 뭐 바꿀지는 모르겠어요. 가봐야 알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글로벌 기업들에서 계속 투자하는 거, 로봇, AI, 뭐 생성형 AI 같은 거 뭐 지금 삼성 같은 경우도 뭐 내년 갤럭시 24인가요? 그거에 뭐 투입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갖다가 계속 있잖아요. 그리고 뭐 애플도 AI 개발한다. 그 다음에 대기업들 뭐 구글, 뭐 그 다음에 아마존은 기억에 조금 가물가물하고, 우리나라 뭐 대기업들 네이버, 그 다음에 뭐 저기 KT, 카카오 뭐 등등 다 AI에 대해서, AI도 뭐 디테일하게 나누면은 뭐 좀 퀄리티에 그 작용하는 부분의 차이는 있기는 한데, 대기업들이 다 AI를 지금 발전시키고 투자를 하고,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 다 이어지는 흐름이죠. 그리고 그 AI를 계속 뭐 학습시키고 하는데 조금 더 효율적인 부분에 이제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가 필요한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 반도체가 잘 나가고, 엔비디아가 잘 나가고, 엔비디아가 잘 나가는 거는 엔비디아 자체가 이제 반도체 기업이니까 반도체의 대표적인 얼굴을 갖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반도체가 지금 잘 나가는 이유가 엔비디아의 그 AI 반도체 잘 팔려서, 그리고 그게 잘 팔리는 이유는 AI에 대해서 지금 계속 뭐 투자라던가 수요 증가를 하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지금 시너지를 발휘하는 거죠. 최저점을 찍고 turnaround랑 엔비디아가 잘 나가기 때문에. 잘 나가는 이유가 뭐냐? 미래 산업 중에 지금 포인트 이게 좀 잘 팔리니까. 그래서 지금 꼭 봐야 하는 종목이 사실 뭘까요? 삼전, 하이닉스 아니겠죠. 엔비디아가 잘 나가서. 즉 엔비디아를 지금 계속 잘 보셔야 합니다. 이 봐야 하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나라 종목도 종목인데 지금 엔비디아가 거의 이제 반도체 대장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2차전지 애들 지금 뭐 보고 움직이죠? 우리나라 시장에서 2차전지 관련 주들 테슬라 따라 움직이잖아요. 이전부터. 왜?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대장격이고 테슬라 판매량 이런 실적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전기차가 얼마나 잘 팔렸나 아니면 좀 수요가 줄어드나 이거에 대해서 엿볼 수 있고, 테슬라가 잘 팔렸다, 테슬라가 주가가 오른다, 그런 거는 전기차 잘 팔리나 보네, 전기차 잘 팔리면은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전지, 이렇게 해서 엮이는 것처럼 상징성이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반도체는 지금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우리나라 종목도 종목이지만 그것보다 엔비디아가 일단 오르면은 그것 따라서 나머지 반도체 관련 주들 들쑥날쑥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봐야 하는 종목은 엔비디아를 지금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가 지금 차트가 차트 위치가 어딜까요? 신고가예요. 신고가. 신고가라는 거는 이 종목이 지금 여태까지 상장하고 나서 최대 기대감을 계속 갖고 있다는 거죠. 최고점을 갈아치웠어요. 그래서 이제 이 500달러를 넘어서나 안 서나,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이제 7월, 8월 이때 아 이거 500달러 넘나 싶었는데 그때부터 좀 지수 9월, 10월 해가지고 좀 줄줄이 좀 새기는 했죠. 그래서 엔비디아도 500을 결국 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번에 500을 좀 다시 쌍봉으로 맞고 밀릴지 아니면은 try를 할지 이런 것들, 지금 반도체는 봐야 되는 게 엔비디아가 가장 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엔비디아가 신고가예요. 신고가인데 지금 두 개를 나눌 수 있겠죠. 500달러 선을 넘는지, 이게 일단은 1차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될 포인트이지 않나. 500달러라는 것도 이게 신고가도 신고가지만 round figure를 돌파하는 건 상징성이 있잖아요. 상징성. 그래가지고 그런 상징성 때문이라도 500달러 선을 좀 넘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뒤에 21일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발표 나오고 그 이후에 당연히 흐름이 좀 좋게 나오고 하면은 500달러 선 위에서 뭐 돌파를 하고 시세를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주가가 고점 만들고 좀 힘이 빠지나, 이거 두 개를 지금 봐야 돼요. 반도체 쪽은. 우리나라 관련 주들은 그 다음이고, 사실상 지금 전 세계 시장에서 돈이 쏠리고 하는 거 엔비디아를 중점으로 갖다 AMD부터 해서 뭐 퀄컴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 업종 자체가 계속 좋잖아요. 하지만 거기서 조금은 더 상징성 있는 엔비디아, 얘가 과연 500달러를 넘어주는지, 500달러를 넘든 안 넘든 뭐 요 주변에서 최소한 쌍목 맞고 힘이 빠지는 모습보다는 일단은 버텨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뒤에 실적 발표, 21일 날 실적 발표가 있는데 그거 따라서 실적 발표 뭐 기대감으로 갖다 그 전에 넘고 힘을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적 발표라는 거는 이제 열려봐야 알죠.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나온 거에 따라서 시장에서 이거를 어닝 서프라이즈로 볼지, 그 다음에 아니면 어닝 쇼크로 볼지, 아니면은 그냥 실적 발표했는데 예상했던 것만큼 나왔네, 이제 뭐 별거 없다 하고 좀 재료 소멸로 밀릴지 가봐야 하는 겁니다. 실적이 딱 열어봤는데 생각보다 좋아. 그러면 그 흐름 추세, 신고가의 매력, 앞에 매물이 없잖아요. 저항이 없기 때문에 신고가에서 추세 흐름 계속 좋게 하면은 또 쭉쭉쭉 치고 나가는 경우도 분명히 많거든요. 최근에 우리나라 관련 주들, 뭐 이수페타 이런 것들 뭐 우리나라는 살짝 좀 투기성이 <laughs> 조금 더 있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뭐 엔비디아가 오른다 라고는 할 수 없지만 등치가 워낙 차이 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실적이 좀 좋게 나오고 하면 이런 한미 반도체 움직임처럼 기대감으로라도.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을 지금 좀 체크를 해둬야 하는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반도체를 뭐 매매하실 분들은 일단은 엔비디아 이 종목을 꼭 보셔야 돼요. 우리나라 종목보다는 엔비디아를 좀 중심으로 보는 게 맞고, 우리나라는 일단 뭐 당연히 하이닉스는 좀 상징성이 있는 구간이기는 하거든요. 지금 요 자리 지금 뭐가 묘하죠? 차트는 항상 어떻게 봐라? 길게 봐야 된다. 길게 봤을 때 요 앞에 구간들을 지금 또 try 하는, 여기서도 이제 쌍봉 맞고 밀리나 싶었는데, 오늘 이제 힘을 좀 괜찮게 줬던 모습이 있고, 요거를 이제 좀 돌파하면은 그 다음은 이 종목도 신고가 15만원 별로 멀지가 않죠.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돌파하고 자리 잡는지, 그 다음에 이제 삼전이랑 하이닉스는 뭐 수급, 당연히 수급주이기 때문에 삼전은 지금 상징성 있는 자리는 조금은 거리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일단은 뭐 추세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데 요 구간에서 돌파하고 지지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있었잖아요. 저항이 있었고 계속 맞다가 돌파 후에 지지하고 반등 나오고 지지하고 반등 나오고, 요 구간에서는 나는 더는 안 밀릴 거야, 이런 좀 결사항전 하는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일단 뭐 이런 구간 돌파해 주는지 삼전 하이닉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랑 엮이는 종목은 이수페타시스, 한미 반도체. 뭐 오늘 이수페타도 상당히 좀 좋은 모습, 다시 이제 120선 좀 올라타면서 이전에 엔비디아랑 관련 엮여서 대장했었던 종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미 반도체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였었죠. 한미랑 이수가. 근데 일단은 한미는 최근에 이제 좀 실적은 좀 아쉽게 나왔었는데, 안 좋게 나온 거 치고서는 반도체 섹터 좀 돌리니까 바로 또 버티는 것도 있기는 해요. 종목이 좀 탄탄한. 그 다음에 이수페타는 이제 110선 이런 구간 돌파하고 좀 올라왔는데, 엔비디아 뭐 좀 잘 가고 하면은 얘도 또, 얘는 이전에 엔비디아 이슈 같은 거 이렇게 치면 나오나? 엔비디아의 뭐 물품 공급 뭐 이런 이슈들도 좀 같이 엮여 있는, 실제로 뭐 부품 납품 이런 것들이 엮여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수페타는 그래도 흐름 자체는 좀 볼 필요는 있지 않나. 그래서 지금 요 상징성 있는 구간 3만원을 좀 다시 넘기는 했습니다. 돌파하고 지지해줬던 그런 구간, round figure이기도 하죠. 그다음에 깨고서 저항, 쌍봉 맞고 밀렸던 차트 구간인데 오늘 일단 3만원을 좀 올라타기도 했어요.
그래서 요거랑 얘네들, 그리고 수급, 당연히 이제 수급 영향력이 조금 있는 종목들이고, 주성 엔지니어링은 일단은 좀 잘 나갑니다. 얘는 이제 공매도 이슈를 좀 받았던 친구인데 외국인 매수세가 좀 골고루 계속 들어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상징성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신고가 주변에서 지금 어영부영하고서 있던 애들, 이런 것들은 좀 계속 눈을 둘 필요는 있겠죠. 하나마이크론, 그 다음에 HPSP, 이런 것들은 이게 좀 후발로 갔다가 반도체도 그렇고 좀 수급 업종에 따라서 뭐 특성은 좀 있기는 한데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런 애들이 막 좀 치고 나가다 보면은 뒤에 있던 애들이 슬쩍 하고 그 뒤에 돌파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대신에 얘네는 확실히 위에 신고가 쭉쭉 치고 나간 애들 대비해서는 수급 상태가 살짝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반도체라는 게 뭐 언제든 수급 갑자기 좀 동반해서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묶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반도체 관련해서 뭐 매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최소한 엔비디아, 그리고서 500달러 선이랑 21일 실적, 이런 것들은 꼭 봐야 되지 않나. 그리고 오늘 코스피가 수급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이게 뭐 온전히 반도체만 꽂힌 금액은 아닌데 보니까 코스피 시총 상위권 종목들에도 조금 많이 분산이 되긴 됐더라고요. 일단은 지수가 사실 지금 미국 지수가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은 나스닥 상당히 계속 강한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임시예산안 셔트다운에 대해서도 이번 주 금요일 원래 우려감으로 한번 조정 나오지 않을까 싶었지만 오늘 하원 통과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리스크에 대해서 조금씩 제거하는 게 있다 보니까 야, 나스닥은 지금 전고점 좀 돌파를 하는지, 그리고 그게 최근에 강한 반도체 업종이랑 이제 테슬라 이렇게 양대 산맥이 좀 대표격으로 하다 계속 힘을 주고 있죠, 미국 시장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 엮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일단 수급이 꽤 괜찮았어요. 금투 이렇게 해가지고 조, 그 다음에 외국인도 5천억 매수세 최근 대비해가지고 수급도 꽤나 들어오고, 자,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반도체 관련해서는 우리나라 종목보다는 일단은 엔비디아 요거를 좀 잘 보셔야 된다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포인트는 500달러 선 넘는지, 넘고 지지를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21일 실적 발표하는지, 이런 거는 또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500달러 넘으면은, 자, 그래서 반도체는 이게 좀 데이로 갔다가 매매하기 뭐 하시는 분들도 좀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반도체는 살짝 움직임이 애초에 좀 등치 있는 그런 업종이다 보니까 좀 천천히 코끼리처럼 우상향하는 좀 느릿느릿한 움직임도 좀 있기는 해요. 세력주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막 반도체가 막 하루에 막 20%씩 팍팍 튀고 그런 거는 좀 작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최근에 이제 시장 좀 투심 돌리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어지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